아, 오늘도 돌아온 빅민의 펫시뮬. 자, 오늘도 펫시뮬 안으로 들어왔고요. 저는 그동안 픽셀 데몬 전부 다 맞춰놨습니다. 짜란. 이번에는 저번 테크코인 때랑 다르게 좀 잘 나오더라고요. 엄청 잘 나와. 거의 하루 이틀 만에 다 맞춘 것 같은데? 아, 근데 조금 아쉬운 게, 아, 레인보우 코인이 없어. 아이씨, 가능하면 여기서 레인보우 코인이 한 두세 마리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있긴 있어요. 일짜리. 사실상 없는 이만 못한. 아, 그리고 계속 뽑기를 하면서 휴즈 픽셀캣 한번 노려봤는데, 요 녀석, 아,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안 나와! 안 나와! 지금 하루 종일 뽑아도 안 나와. 나 이거 약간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어. 무료 휴즈펫 뽑기에는 막아꼈나봐. 휴즈 해커펫, 휴즈 컵케이크, 그리고 이번에 휴즈 픽셀캣까지 하나도 안 나와. 하나도. 내가 그래도 내 주위 사람들 중에서는 이 펫시뮬을 하는데 시간 제일 많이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나 진짜 거의 하루 종일 파밍하고 하루 종일 뽑기하고 그런데도 안 나와 이거. 하지만 그 대신 캐쉬펫의 가호를 받고 있는 와타시. 여태까지는 내가 이거 시작한 이후로 캐시 뽑기에서는 전부 다 성공했거든요. 십만 원 안에 전부 다 휴즈 캐시 나왔어. 이 녀석들 원, 투, 쓰리, 첫째, 둘째, 셋째. 어 뭐야, 자랑일. 아, 저번에 뿌어 놀리더냐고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물론 얘네들도 굉장히 잘 뽑긴 했는데 이제 슬슬 질려. 이 세 마리 언제까지 계속 이 세 마리들이야. 이제 좀 새로운 아이가 나올 때 됐잖아. 그래서 오늘은 캐시 휴즈펫 뽑기. 빠밤. 드디어 캐시 뽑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물론 딱 십만 원만 쓰긴 할 거지만 드디어 돌아왔다. 그리고 이번에는 심지어 휴즈펫이 두 마리나 있어. 물론 확률이 굉장히 적긴 하지만. 그리고 어제 게임하다가 도저히 궁금해서 못 참고 하나 눌렀어. 하나. 그랬더니 당연히 꽝. 굉장히 못생겼어. 이번에는 오십 퍼센트짜리엔 아예 그 이펙트가 하나도 없거든요. 진짜 잠만 자. 이번 캐시 뽑기는 꽝은 진짜 꽝이야. 아, 될까? 내가 솔직히 얘네들 좀 저 말이 안 되게 뽑아가지고 이번에는 솔직히 좀 마음 비우고 뽑으려고 마인드 컨트롤 해야지. 이번에 사, 여태까지 그렇게 사기쳤는데 또 나올 리가. 하지만 제발 나왔으면. 가자. 이번에 또 나와야 뽀를 놀리지. 간다. 이 세 번 뽑기 기회는 단 세 번. 제발 간다. 그 처음은 맛배기. 아, 이거 역시 그래도 아 그래. 아, 첫 번째 노리려고 좀 너무 양심 없다. 어 그래, 완전 양심 없는 행동이었어. 아, 그래도 좀 기대하긴 했는데. 뒤에 있는 애 한번 볼까? 얘가 십삼 퍼센트짜리지? 아, 삼십오 퍼센트짜리야? 십삼 퍼센트 안 나왔어? 아, 귀엽긴 하네. 귀엽긴 한데 별로네. 얘가 좀만 컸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. 작은 애가 나왔네. 아이, 두 번째 간다. 제발 한 번만, 둘 중에 하나만 나와줘.
그치? 여태까지 너무 사기쳐서 지금 업보 청산 받는 건가? 어? 좀 너무 그러긴 했지? 업보를 <laughs> 너무 쌓았지? 아, 나 무서워. 이번엔 진짜 안 나올 것 같아. 이게 뭐야? 코알라, 코알라, 코알라. 이런 젠장! 이게 뭐야? 이거 진짜 갖기 싫은데 얘네들. 아, 이거 너무 안 돼, 이거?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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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오? 아니, 그리고 이거 뒤에, 뒤를 보니까 이거 스포 당한다. 이, 이 상태로 해야겠어, 이 상태로. 세 번째 뽑기. 제발. 아, 이번, 아, 이번엔 내가 좀 간절함이 덜한 것 같기도. 여태까지 너무 잘 뽑아서 이번엔 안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. 아니야, 난 할 수 있어. 제발. 이게 뭐야! 이건 너무하잖아. 아무리 그래도. <laughs> 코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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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알라. 이건 아니잖아. 내가 여태까지 너무 하긴 했지. 아니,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적어도 십삼 퍼센트라도 나와야지. 여기가 좀 터가 안 좋나? 여기로 갈까? 여기로? 이 상태로 간다. 마지막 기회다. 제발! 오십 퍼센트 죄다에 아 십삼 퍼센트 한 마리, 삼십오 퍼센트 두 마리. 예, 개같이 멸망. 멸망! 업보 청산 받을 것 같더라니. 아무리 그래도 너무 많잖아, 이 코알라들은. 아, 망했다. 진짜 망했다. 설마 진짜 안 나올 줄이야. 내가 좀 이번에 좀 넉넉하게 충전했거든. 조금만, 조금만. 어? 너 얼마 남아있냐? 오, 그래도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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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, 딱 한 번, 딱 한 번만. 어? 이, 이거는 이번에 진짜 안 나오면 이거 십만 원 이상 썼는데 안 나온다? 그러면 나 진짜 앞으로 절대 이제 무조건 십만 원 딱 이제 앞으로 충전 자체를 십만 원만 해놓을 거야. 뭐, 그러니까 이번에 딱 한 번만 더. 제발. 아, 잠깐만, 이거 스포 당해. 안 돼! 스포 당한다! 안 돼! 나왔다! 아, 아, 코알라, 코알라, 코알라. 이 미친 코알라들아! 딱 한 번만 더. 나왔다! 떴다! 드디어 나오는구나. 그래도 뽑긴 했다. 십만 원 이상 뽑긴 했지만 근데 그 와중에 또 코알라냐? 아, 드디어 뽑았다. 십오만 원 들었네요. 십오만 원. 아, 그래도 좀 넉넉하게 충전해놔서 좀 다행일지도. 아, 설마 얘네들 로벅스 얼마 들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래서 거의 다 써갈 때쯤 어 이제 뽑을 만큼 뽑았구만, 이제 줘야겠, 뭐 이런 식으로 사는 거 아닐까? 십만 원 충전할 땐 딱 십만 원 만에 나오고 십만 원 조금 더 충전했을 땐 이제 그 조금 더 쓰면은 딱 나오냐? 어떻게? 이거 킹리적 가심 아니냐? 아, 그래도 나왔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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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마해.
<laughs> 귀엽긴 해. 나온 게 어디야. 아, 귀여워. 한 번만 더. 아니 아니야. 영 점 오 퍼센트를 노려? 이거 양심이 없지. 양심이 없어도 진짜 너무 없는 거지. 로벅스 얼마 있는지만 볼까? 와! <laughs> 뽑기의 신! 뽑기의 달인 빅민! <laughs> 이게 결과적으로 이득 봤습니다, 여러분. 아까 그 십만 원에서 멈췄으면은 결국 휴즈펫 영이라서 손해볼 뻔했거든? 근데 지금 약간 거기에서 십만 원에서 안 나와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좀 더 써서 한 십칠만 원 썼거든? 십칠만 원 써서 휴즈펫 두 마리! <laughs> 뽑기의 신! 뽑기 그 자체! 빅민! 와, 영 점 오 퍼센트가 안 나온 건 좀 아쉽긴 한데, 야, 휴즈펫 두 마리가 더 생겼다. <laughs> 개멋대! 자, 우리 넷째, 다섯째. 이게 나와주네. 아, 나는 뽑았다. 예산보다 조금 더 쓰긴 했지만 그래도 두 마리가 나왔다. 결과 이득. 사실상 팔만 원당 한 마리씩 뽑은 거나 마찬가지. 자, 저는 뽑았으니까 이제 다른 친구들이 뽑는 거 기다리면서 이제 못 나오는 친구를 놀리 마음으로 설레어 하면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. 하지만 님들 항상 얘기하지만 그냥 제가 운이 좋은 거예요. 님들은 하지 마세요. 이거 확률상 얘네 둘 중에 하나를 뽑으려면 이 퍼센트니까 이거 보통 평균 오십만 원을 써야 된다는 거야. 오십만 원을 써야 평균적으로 한 마리가 나온다는 거예요. 물론 운이 안 좋으면 태격이랑 뽀처럼 구십만 원 써도 안 나올 수 있어. 아, 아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는 픽셀 휴즈캣 어떻게든 뽑아보도록 하죠. 그럼 이만 아 끝.